비프리노. 제가 게임도 많아가지고 스팀 게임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유혹적 그림 화가 뭐, 아, 둘이 뭐 만났나 보네. 이건 뭐야? 유혹적 낭만을 기다리며. 아, 낭만데이라서 여기 이거 위에 뜰 텐데, 여기 위에 낭만데이 뜰 텐데 여러분들은 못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캠으로 가려놔가지고. 캠 위치가 여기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아, 공부하려니까 당연하죠. 수업 집중해야지. 얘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데. 또 좀 이따 편의점 출근해야 돼요. 계산대. 계산하러 가야 돼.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계속 일하더라고요. 숙제하자 오늘은. 원래 얘가 학생 D등급이었나 그랬거든요. D학점? 근데 제가 모르고 그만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F입니다. 강아지랑 놀아줘야 되는데 다들 각자 자기 할 일 바빠가지고. 고양이 한번 놔볼까? 강아지 한 마리 더 키울까? 고양이 한 마리 더 키울까? 아, 고민되네. 웰시코기 키울까? 웰시코기 겁나, 아, 웰시코기 키울까? 잠깐만, 셋, 넷, 다섯, 애 8명 딱 나, 아, 3명 딱 낳고. 아, 이거 심 8명 모자른데. 혹시 그런 거 있어요? 모드 중에 심 8명 이상. 원래 8명까지만 되잖아요. 심 8명 이상 할 수 있는 모드 있어요? 그러면 그 10명만 딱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허리 강해야지 이거. 숙제는, 아, 숙제 해주고, 숙제 해주고 기다려봐. 숙제 먼저 하고. 뭐야, 뭔데? 승진했나 보다. 3등급 레벨 3입니다. 자, 유키는 숙제 다 끝내고, 오케이. 청소하고 해야 되겠다. Command center 모드 스토리 다 설정 가능해. 자퇴시키는 것도 가능. 아, 진짜요? Command center 모드? Command center 다운받아야겠다. 그럼 되는 거 맞죠? 그럼 10명 정도까지는 되죠? 10명 이상. 좋아, 좋아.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동호회 막 계속 모으느니 그렇게 해서 좀 키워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Command center 뭐 다음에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위생 올려. 얘네 욕구가 이거를 빨리 채워줘야 되는데. 오늘 이거 한다. 감동적인 그림 그려보자. 에너지 충분하고 욕구 충분하고 불쾌한 환경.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화가 조합은 냅두고 오늘은 내가 요리사 조합을 마커스랑 사장이 있거든요. 얘네들을 청소하기랑 요리하는 애들이에요. 얘 2명 부르겠습니다. 가정부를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이러고 난 그림 그리러 가면 돼 이제.
이걸 일단 거의 다 그린 것 같으니까 그려주고요. 추했네 결국엔. 야, 대단해. 아니면 얘 출근을 이걸로 말고 계산원 말고 그 카페 바리스타 이런 걸로. 지금 집이 커서 집세 많이 나오지 않나요? 지금 집세 그거 청구서 말씀하시는 거죠? 청구서가 3, 4천 정도? 근데 가게 운영할 때는 8천 시몰로 나오고 막 그랬어요. 근데 뭐 까짓거 집세쯤이야 뭐 충분히 컨트롤 됩니다. 걸작이야? 아, 근데 멋있다 이거. 나 이거 걸고 싶다. 이거 솔직히 좀 멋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거 포기 안 했어. 아, 여기도 걸려? 어, 몰랐네. 뛰어난 빠이. 아, 얼마지 저거? 아, 1900 좋다. 우리 청소부 겸 요리사가 왔어요. 청소 요리. 아, 청소를 먼저 하고 요리를 해야 되는데. 그럼 요리를 내가 해주자. 요리는 이제 빠이. 청소랑 수리만 해주라 얘들아. 그게 나을 것 같다. 수리. 됐어. 요리하지 마. 아, 진짜 4천 5천 나올 것 같은 집인데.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 3천에서 4천 정도. 나중에 4만 5만 시몰로도 나와요? 청구서가. 그러니까 월세네 결국에는. 아, 심지어 월세 안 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애들 키워가지고 2대에서는 잠깐 아파트 들어갔다 오고 막 그런 거 해보려고요. 잠깐 가족 분할해도 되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얘네 지금 3명은 뱀파이어로 만들 것 같아요. 2명 아니면 3명. 걔네들 평생 살고 1대손은 평생 살고 2, 3대손은 막 계속 죽어가 나가는 거지 이제. 아, 그런 컨셉이에요 나름. 마음 아프다 스토리가. 자, 음식 먹고 청소를 해주나? 아, 그림 그리네. 아니 왜? 사물 수리하기, 청소하기인데 하겠지 뭐. 쓰레기통이 혹시 없나? 있네요. 치우기 다 되지? 아, 되네. 우선은 감성적인 그림도 그려야 되고. 똑같이 그리네 이거. 영화 보면서 밥 먹는 거. 하, 좋다.
Gabzig. Double knob.
얼마나 행복합니까?
Amsawabadu.
<laughs> 지 다 봤다고 끄는 거 봐. 그래 뭐 얘는 앞에 보고 먹으니까 뒤에 보고 먹으니까. 아우, 잘 먹었다.
고사장 thank you. 얘가 아마 고사장일 거예요. 아, 근데 살 너무 많이 쪘다. 제가 몸무게가 이럴 때 만든 거라서 몸무게가 이래요. 배가 이 정도 나왔었나 내가. 이게 제가 좀 살쪘을 때. 지금은 약간 이 정도 살 뺀 다음에, 예, 이렇게. 제가 머리도 이 색깔이었어요. 민트 색깔. 지금이 낫죠? 아, 과거의 나와 만남. 청소 해주네요 드디어. 일단 감정적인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자신만만한 그림. 이것도 감정적인 그림에 포함되는지 모르겠으나 이 노래가 많이 나오네.
Hey, Monkas.
유키는 192 시몰레온을 벌었습니다. 너 일 바꾸자 좀. 일 취직 좀 하자.
System.
현재는 어른이 안 돼요. Command Mod Center 쓰실 거면 4.4, 4.4.5 버전이 아마 최신 버전일 거예요. 최신 버전 설치하세요. 9버전으로 바뀌면 심지어 안 켜지고 하더라고. 아 진짜? 445? 고맙습니다. 445. 나중에 이제 애 낳고 이제 대손이 늘어날 때 그때 깔게요. 딱. 아 이런 거 해보고 싶. 베이비시터, 바리스타. 자, 둘 중에 하나 한다. 어차피 근데 이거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출근했다 나오잖아요. 또 직접 가서 뭐 하는 게 아니니까. 바리스타 낫지 않나? 바리스타 할래. 야, 와, 이거 시간당 16 시몰레온이고 이건 28, 33, 45. 와, 역시 꿀이네. 바리스타 하자. 스카우트를 그만두게 됩니다. 아, 스카우트를 그만두는 거였어? 버려. 스카우트 필요 없어 그런 거.
Yips. Whoa.
또 일자리 할 수 있나? 다른 것도 혹시나. 난 지금 편의점 카운터를 지금 그만두고 싶단 말이지. 패스트푸드 종업원은 너무 적고, 베이비시터 하면은 누르면은 카페 설거지 담당 그만두는 거야. 아니요. 그럼 얘는 지금 일하는 게 카페 설거지 담당이랑 고등학생. 그거 딱 좋다. 딱 좋아요.
Yips.
일단 재우고 75,000 시몰레온 벌기. 아, 이거 75,000 벌려면은 또 그림 동호회밖에 없는데.
Phila Soybe. Yips.
화가 조합이라서 그렇구나 얘가. 그래 놀아줘요. 아, 강아지 놀아줘. 고마워요. 아, 마크스님 고마워요. 이거 있지 않나? 그 훈련시키기, 애완동물 훈련시키기 같은 거 없나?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사교 친절하게 대하기는 해주고. 모두 말고 강아지한테. 아, 없네. 그 다음에 야외 장난과 소동. 안 보이네.
아쉽다. 강아지 훈련시키는 거 없네요. 아쉽게도. 낚시나 원예도 잘 번다고요? 낚시 괜찮죠. 맞아. 낚시 괜찮고 그 낚시를 제가 레벨을 올리려고 책을 샀어요. 그 다음에 안 읽고 있어요 지금. 화가 한 다음에 낚시를 할 겁니다. 낚시 꿀잼. 수족관 탁 탁 탁. 원예도 돈 꽤 벌긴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 그림은 못 하자는 거. 그림이 일단 1순위. 그림이 더 제일 많이 벌고 그 다음에 원예도 꽤 벌죠. 원예 나중에 돈나무에다가 막 소 막 키우고 막 별거 다 하더라고요. 원예 식물들 종류별로 키우면 재산세가 많이 들어와요? 아 진짜?
Ah, yes, Wetzel.
재산세? 아 맞아. 재산세가 있었나? 그 청구서 말씀하시는 건가요? 지금 막 되게 많아요. 나중에 이제 원예 시작하면은 바로 다 심어버리려고요. 옛날에 고모씨로는 원예를 했었어요. 원래 고모씨 옛날에. 거침없음. 또 감정적인 그림 한 번 더 그릴게요. 아 저녁 저거 아 몰래 돈 벌어다 주는 거니까. 오늘 딱 출근하고 이틀 쉬겠네 이거.
Shrew Mofta.
아 일요일 월요일 쉬구나. 또 바뀌었나 보네. 재산세가 컬렉션 완료한 게 많으면 많을수록 재산세 플러스 데스트로. 아 진짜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재산세가 그러니까 그 소득공제처럼 돈 받는다는 거죠? 받는 거. 이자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Whoa. Helka Ganoi.
이해했습니다.
Yes.
납부하는 거 말고 받는 거, payback.
Whoa. Whoa. Ah, Stu Lane. <laughs>
아직 가버리면 안 되는데 촬영 중인데. 에헤이.
Kresny. Boom. Ah. Tropa.
자, 또 그렸고. 팩이.
Kresny.
자, 3점 그렸죠.
Bars Personal.
얼마야? 걸작이야? 와, 2800. 와, 너 짱이다, 너 진짜. 잘 컸어. 한 번 더. 아, 100원 투자해서 2800. 괜찮다.
Bunga.
돈을 받는 거예요? 아, 그러면 컬렉션 빨리빨리 완료해야겠다. 제가 이거 화가 좀 깨려고 하고 있습니다. 얘 나머지는 다시 돈 벌어줘야 되고.
Whoa.
전 일단 이거를 먼저 이걸 하려고 지금 빨리 하는 건데, 거의 먹지 않음이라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딱 켜길 느끼자님 이런 거.
Whoa. Veruda. Orbite. Tropa.
빨리 애들 키워가지고 뱀파이어 만들고 해야 되는데.
Veruda.
아니면 애들 다 죽이지 말고 뱀파이어로 남겨둘까? 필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실드더님 반가워요.
지금은 심즈하고 있어요. 아마 오늘은 GTA는 안 할 것 같아요. 어제 많이 해가지고. 오늘 이제 오버워치나 롤이나 배그나 뭐 심즈나 이렇게 뭐 다양하게. 됐다. 뛰어난 그림 10점 껌이죠. 미술관에서 그림 3점 감상하거나 감탄. 미술관을 가야 되는구나. 또 걸작이네. 아, 그림만 그리면 걸작이야. 화장실 왜 가다 말아.
Oh.
그래, 뽀뽀는 받아야지.
Yanabi!
그럼 화장실을 미룰 수 있어.
Oh, Bellino.
그럼 이제 가는 거야. 자신만만하게 화장실 보는 거야. 사용하기.
Tanoba.
사용하고 다 팔아줍니다. 어우, 돈 많어. 고 매니저도 얘도 높지 않나? 그림 레벨. 잠깐! 아! 얘가 팔아야 되는구나.
Neva Josba.
해보자. 아, 어째 뭔가 맞네. 얘가 해야 되네. 허, 이런. 그렇다네요. 그리고 갑부야망도 플레이한 심들 다 완료하면 더 많이. 아, 진짜 다 해서. 얘 옷 맞춘 겁니까? 얘 옷 맞춘 겁니다. <laughs> 예, 옷 맞춘 거예요. 초록색 컨셉. 여러분, 여기 위에 러브데이가 떴어요. 이거 밑에는 안 보이실 것 같지만 솔직히 러브데이 이거 해야 되나? 데이트하기, 꽃주기, 낭만이 가득. 데이트 하죠 뭐. 까짓 거. 일로와. 출근해야 되잖아. 오후 2시까지니까 출근한 다음에 하고요. 나머지는 그 러브데이 선물 주기나 할게요. 먼저. 금어초. 아, 금어초 좋죠.
Pursue Babu.
Aww.
금어초 먼저 주고 싫대요.
No.
No.
그럼 어떻게 끝이야? 그거 됐네. 데이트하기. 사랑하는 사이가 두근두근 밀고 당기는 상대와 소중한 시간을 보내세요. 참여하려면 키스하기, 포옹하기, 유혹하기. 오케이, 키스하기, 포옹하기, 유혹하기. 일단 화장실 갔다 오고.
Azarab.
좀 걸리시는구나. 됐어. 겨우살이 밑에서 키스하기.
Yanisa Moo.
겨우살이 밑에서 키스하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겨우살이. 이거 오버워치에서 위도우가 막 하던데.
Giba. Yanafeb Danica.
데이트는 이따가 출근하고 퇴근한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아요.
Hispalip. Ruhana Domse.
그림 그리기 완료했나요? 아, 했지. 충분히 했고 얘는 지금 시작도 안 했네. 큰일 났다 이거.
Hey,
넌 할 수 있어. 2시간 남았지? 넌 할 수 있어. 어?
Kissy.
긴장해서. 냄새 심한 반려동물. 강아지 씻겨야겠다.
Yep.
<laughs> Elvajero Ufra.
미안해. 내가 또 내가 얘를 잊고 있었어. 응? 없는데?
Mimlet? Kiarva Zarde.
강아지 씻기고 너는 이제 그림.
Panazoi?
풍경 한번 그려볼까? 어머, 야해. 아, 야해요? 아, 그래, 미안해요. <laughs> 모자이크해서 다행이죠. 예. 얘네가 그래도 청소해주고 밥 해주고 해줘서, 아, 밥은 안 해줬구나. 여기 또 일로 갔네? 여기 어떻게 넣었대 또 이거를. 치워라 얘들아. 냉장고 뒤로 막 어떻게 통과해가지고 막 넣어버리네 어떻게든. 1시간 뒤에 출근입니다. 25% 완료. 못 그리겠다 1시간이면. 유키 등교했고요. 이제 모임 종료해가지고 애들 좀 내보내고. 출근이 20분 남았네. 50%야. 아깝다. 출근하자. 갔다 와서 데이트 꼭 해야 되는데 까먹을 것 같은데. 러브데이 댄스 파티 장식하기. 선생님이 러브데이 댄스 파티를 위한 준비를 도와줄 자원봉사자를 구하자 유키는 번쩍 손을 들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수업을 빼먹어도 될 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 누릴 수 없는 좋은 기회가 생긴다고? 장식하자. 유키는 자신이 만든 파티를 그저 그런 평범한 러브데이 댄스 파티로 만들 생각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형형색색 배너, 장식 깃발, 쿠키, 펀치맛 음료 등을 총동원하여 최고의 러브데이 댄스 파티가 되도록 체육관을 장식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잊지 못할 파티가 될 겁니다. 끝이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그래. 그렇대요. 앞으로 잊지 못한대요. 축하드려야지. 어? 아, 얘도 완료를 따로 해야 되는구나. 같이 된 게 아니구나. 아, 갔다 와서 하지 뭐. 강아지 혼자 잘 자네? 어휴, 잘 잤어. 어휴, 잘 자네. 한동안 모임이 없었다고요? 알았어요. 더 없자. 지금 제가 목표가 그림 레벨을 10을 빨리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참여를 잘 안 하고 엄청 빨리 키웁니다. 이거 해골이었어? 아, 해골인지 이제 알았네. 또다시 일주일이 끝났습니다. 버킹엄 고등학교에서 가장 성적이 낮은 학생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아, 이런. F등급 고등학생. 괜찮아. 공부가 인생 전부 아니야.
그래도 공부 좀 하자. 뭐 할 때 해야지 뭐 언제 하겠어 또, 그치? 뭐 어른 되면 더 하겠어? 더 안 하지? 어?
Oh, Bahira Hamare.
어디 갔어? 렉이 좀 있네요, 확실히. 버그가 좀 있는 것 같아. 퇴근하고 5시까지구나. 5시 됐어요. 캔디는 오늘 280원을 벌었습니다. 280면 얼마 못 버네. 유키가 지금 거의 190 몇 번인데. 성적 올라요. 이번에 나가면 성적 오를 것 같아요. 이번에. 근데 금요일이니까 아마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채화가로 승진. 레벨 4예요. 4. 와, 17개 힘들다. 산들바람에 날리는 이젤. 그림 입평하기. 그렇지. 생겼습니다. 이젤 하나 딱 생겼습니다. 요거. 아, 드디어 이런 거 사본다. 그림 품질 하나 올라가네요. 하나. 돈만 되게 비싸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프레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